아, 오늘 배터리님, 오늘 낭도에 와서 낭도.
네. 낭도.
잠깐만, 예감님 오늘 예감님 이리 와보세요. 예감님 이리 와보세요.
너무 얼굴 다 막 가라.
우리 예감님 오늘 저 영화배우 지금 저 <laughs> 자, 이렇게 합시다. 야, 서 이리 와주세요.
아니, 얼굴 좀 보여줘야지.
예.
얼굴 안 보여주면.
아이고, 시청률 떨어져서.
<laughs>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아, 이쪽으로 내려오면 되고, 지금 낭도 그 출장소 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가 왔는데, 아까 그 산으로 오면 이리 내려오네. 아, 오늘 여수 낭도 상산에 갔다가 지금 이 둘레길로 계속 우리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기분 좋죠?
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 거시 카페도 있는데.
저 술집만 보입니까? <laughs>
<laughs> 아니야, 솔직히 마요, 저기는.
지금 막걸리 생각이 나가지고 무조건 그냥 그 주막만 보인답니다.
네.
<laughs> 참 너무나 멋있는 분이에요.
주막 찾고 있어, 지금.
<laughs> 예감님, 다리 안 아파요? 괜찮아요? 하기야 뭐 태극 종주를 하신 분이 뭐 아프겠나마는. 저기에 낭도 야영장이 있어요, 이쪽에. 아, 뭐 다 있네요, 진짜. 아유, 오늘 보람찬 하루를 끝마치고서 저쪽에 버스가 있어요. 우리 타고 낭도. 예.
어디 넘어가야 돼.
여기가 옛날에 무슨 학교였나, 저기가?
저기 넘어가.
아, 저 위에가 학교였나 봐.
어디가?
학교.
아닌데.
저쪽 위에가 학교였나 봐. 여기는 야영장이고. 아, 이 참 화장실도 있고요. 자, 여기에 화장실도 잘 돼 있어요. 막걸리 세 개를
아니, 나 혼자 뭐 하나 못 먹고.
혼자 다 먹어요, 그걸?
한 잔씩 따르면은, 하나, 둘, 두 잔이고, 두 잔 따면,
아, 뭐, 이거 해야 돼. 아, 믹스를 해줘야지. 내가 술을 압니까? 내가 뭐, 술꾼도 아니고, 내가 잘 모르거든.
대접을 해야지.
손님, 반잔만? 예. 자, 반잔만 합시다. 반잔만 이렇게?
안 튀게 하는 방법이 이렇게 하면
우리 월사님 한잔 하십시오.
저는 한 잔 주세요.
그렇지, 한 잔 마셔야지. 한 잔 정도는 이게 쫙 마셔줘야.
잔은 채워야 맛이에요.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은 반 잔만 주세요.
그래. 그래, 반잔만 조금만 마셔야지. 걸리겠네, 잘못하면.
네.
아니, 이거만 마셔. 안 되겠다. 자.
운전하잖아.
차에서 자면
아니, 단속을 하든지 안 되든지, 이 음주운전이라는 것은, 해서는 안 되고,
자,
자, 한잔 합시다. 우리 위하여 합시다. 우리 저, 감사, 우리 저, 누굽니까?
수고했습니다.
예감님을 위해서 한잔 합시다.
왜지, 왜?
아예 짜들이 할 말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자, 예감님을
애가님은, 예. 애가님은,
아유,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이야, <laughs> 갑자기 오늘 예감님 오늘 생일날 같아요.
아우, 시원해.
이 맛에 살아야
지금 막걸리 진짜 맛있네요. 아니, 나그네님께서 이렇게 서빙을 해줘보니까 더 맛있어요.
쭉 와가지고 맨날 이건 짜잖아.
네. 아이고, 사모님, 막걸리 모자라겠다. 그러니까. 네?
많다면
아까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내가 막걸리가.
언제 만땅 해놓고.
아, 나는 뭐, 감을 못 잡잖아. 내가 나봐서 세 배 다 마시라고 가봤어.
그럴 리가.
자, 드십시다.
산에 갔다 와서는 도토리묵하고 파전이 최고야.
아, 그래요? 오늘 전문가께서 지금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건 정답입니다. <laughs> 산에 갔다 오면 막걸리하고 뭐하고요?
파전.
막걸리에 파전이 최고예요? 근데 이건데? 묵인데?
또 파전 없고요.
아, 또 시켰어요?
예.
와!
이거가 되겠어. 네.
어저께 당신 써가지고 이 정도 창조해갖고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따끈따끈한 게 왔어요.
우와, 벌써 왔어. 빨리 온다.
야, 너무 멋있어요, 진짜. 예? 할머니 어디 도시에서 오셨어요? 아, 여수. 여수 아가씨가 또 서빙을 해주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대단하네.
감사합니다, 아가씨라 그래.
예.
<laughs>
아니, 제가 말이 한 번씩 헛나와요. <laughs>
아, 금방 오면 빠져보네.
아니, 금방 한 잔 마셨잖아.
<laughs>
이거 마시면은 또 사람이 또 그렇게 할 수 있지. 그거 또 따지기는 또.
아, 비행기 태우려면 똑바로 태워야지.
와.
아, 진짜.
아니, 여수 밤바다 그 말도 못해요?
끝, 이제.
자, 매콤은 해달라고 했는데. 드셔보시오. 맛있는 거.
음식이 참 푸짐해.
그래요?
계란 많이 나네.
예.
원래 여수 이런 데가 먹거리가 괜찮아요.
예, 맞아요.
제가 왜 그런지 알까요? 여기가 제가 평야지대가 많거든. 그러니까 옛날부터 먹는 문화가 엄청 발달됐어요.
그래, 이쪽에 전라도 쪽이 음식이 좋다고.
예. 저 대전 밑으로. 예.
그만하고 빨리 드시오.
아니, 내가 그 강인도 못합니까?
<laughs> 빨리 드시오, 얼른.
아, 여보세요.
예, 빨리 드시오.
옛날에 일제가 곡식을 수탈해 갈 때 군산하고 목포항, 에?
필요해 말.
거기를 완전히 전진기지로 했잖아. 일제가. 그래, 우리 아버지랑 이거 먹어야 되는데 다 뺏어가 버린 거야. 예. 일본을 어떻게 평가할 겁니까? 일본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나쁜 놈이죠, 뭐.
나쁜 놈이죠?
네.
예. 아, 맛있습니까? 화전?
아유.
우리 대둔산에서 먹었던 인삼, 그게 맛있던데.
예, 그것도 괜찮네.
아, 대둔산.
일단 튀김도 맛있고.
아, 그건 아주 그냥 일품이었어요. 인삼 튀김.
백두산이요?
대둔산.
아, 대둔산.
아, 자기도 갔으면서.
나도 한국에서 또 파는 줄 알아.
아이, 다른데?
아니, 자기도 가서 막걸리 그냥 한잔 안 했어요?
먹었어요.
응.
<laughs> 한잔 더 하실래요?
월사님 하나 드려.
난 내가 알았다, 먹는데.
예. 월사님 오늘 보니까 진짜 멋있는 분이네. 어? 아니, 저 간첩님은 술 마시면 안 돼요. 운전하기 때문에. 음주운전 내가 보내놓고 신고해버리니까. <laughs> 월사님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또 이게 진짜 만나 뵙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나는 그래서 나는 차를 안 끌고 다녀, 절대로.
아, 진짜.
술 먹으려고.
인생 뭐 있겠어요? 즐겁게 살아라고 하잖아요.
예, 좋습니다.
아까 그 사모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는 귀담아 드려야 됩니다. 알았죠? 안 마셔? 아니, 안 마시려고 그래?
무슨 분인데?
아니, 이거 막걸리 모자랄 것 같은데. 그냥.
전 더 시키면 되지.
아니, 좀 가면 또 맥주도 주긴 주는데.
막걸리비하고 소주비하고 다 배가 틀리지.
뭔 배하고? 하양바 술 쪽에 전문가이기 때문에 술 마실 때는 이분의 말이 진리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 하여튼 그 음주 문화에서는 주나라 클럽? 주나라 클럽의 회원이에요. 거기 회장이네 또.
회장.
<laughs> 그러니까 대단한 분이지. 그냥. 해운대 쪽에 꽉 잡고 있다니까요. 술 마실 때 주나라님 회장이라니까. 네. <laughs>
줄 섰어, 지금. <laughs> 나하고 술 먹자고, 지금.
아니, 이게 진짜 맛있네. 내가 배고파서 그러나? 배는 안 고픈데 이게 파전이.
산에 갔다 오니까 딱 맛있는 거야, 지금.
아니야, 원래 이게 좀 맛있다니까 여기가.
아니, 좀, 다른 데하고 좀 틀리네.
산 타고 먹으면 더 맛있지.
그죠?
그것도 그렇고 그 음식이 맛이 잘한다.
약간 틀려.
아이고,
내가
어머머머.
에이씨, 막걸리다 누가 떨어지는 거야?
괜히 자기가 그러고 나한테 뭐라 그래.
아니 옆에서 이렇게 하면 아까우니까 먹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술에 말아먹네. 아, <laughs> 진짜. 제가요 술에 지금 말아먹습니다. 옆에 그 주나라 클럽 회장님이 계셔가지고.
아, 진짜.
자, 우리 월살님을 위해서 한잔 합시다. 자, 구령은 위하여 세 번 하는 거 알죠?
또 위하여?
뭐?
월살님을 하면 위하여 위하여 세 번 알죠? 자, 월살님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야야, 야야, 야야.
야, 월살님 진짜 오늘 진짜 생일날 같아.
배가 불러 천천히 먹어야 돼, 몸이.
아니, 건더기가 있어가지고 빨리 못 먹겠네, 막걸리.
얼마나 많이 먹었어? 예? 막걸리 배가 불러.
예, 아가씨 막걸리 하나 더 줘야 되겠는데? 막걸리 하나.
아까 하나만.
예.
한 개.
예, 예. 아니, 아가씨한테 주문했는데 왜 아들, 진짜, 뭘 장사를 할줄 모르시네.
또 그런 것도 잘하네요.
아, 그렇죠, 아가씨. 네. 원래 안 마신 사람이 더 잘하는 거예요. 뭐 부족한 거 있어요?
좀 쉬다 먹어요. 너무 빨리 먹으니까.
아, 진짜 먹어야 돼. 야! 아가씨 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정말 너무 멋져버려요. 자봉.
맛있게 드세요.
아, 고마워요.
네.
뭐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아, 없어, 아직.
낭도에 오니까 낭만이 있네. 낭도에 오니까.
너무, 너무, 너무 맛있네요.
그 낭자입니까? 낭만 낭자?
천천히.
아, 지금 손님이 와서 지금 서빙을 하기 때문에.
<laughs> 손님이래, 손님.
아니, 결혼을 시집와갖고 딱 10달 살고는 그냥 바로 또 못 먹고 막걸리도 못 먹고.
아.
아니, 그거 뭐 사람이 아니네.
<laughs>
그것도 뭐 사람이 아니지, 이거는.
그래도 관광차에 가면은
알아.
관광차 가면 안 먹고? 야,
가무만 되나 봐요, 가무.
가무. 그래,
뭔 소리야?
아니, 나야, 뭐. 아, 은숙 씨 어디 있어요?
한 주사들이.
어디 있냐고?
저기 저 언덕에 하얀 집이 보이는 길가인데요.
하자네.
언덕에 하얀지?
아, 더 와야 돼.
여기 어디냐면, 좀 더 오면은, 낭도 무슨, 낭도 제2포차라고 있어. 제1포차.
아, 그거 가자고요?
예, 계속 오세요. 거기서 술 먹고 있으니까.
<laughs> 가자고 아니고 지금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나 술이 너무 많은데.
가시가 들어가고, 아, 큰일 났네.
아씨, 너무. 아니, 주나라 내가 회장인 줄 알아요, 진짜.
가시 들어왔어요? 여기가 있는,
아, 그 누가 또 막, 이거 뭐야, 주당 회원인 줄 알아요. 아, 진짜.
네, 다 나갔으면 줄 알았어.
그래, 야, 이거 뭔 눈에 뭐만 보인다고. 하야 웃겨가지고, 진짜. 우리는 그렇게 술 먹는 사람 아니에요. 입만 살았지. 입으로 먹지. 아유, 참, 진짜. 간장도 하나 쑥 맛있어.
난 다 똑같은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오지게 하면, 그, 우리 저, 배터리님 친구들이 뭐라고 하냐면, 어떻게 배터리님 친구에 나 같은 사람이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본인 입으로 했으니까 알지. 내가 알아? 그걸? 아, 참. 경찰 왔나 보다.
저는 그 낭만 포차.
이게 낭도 뭐 제일 포차입니다. 낭도 제일 포차.
아, 섬 이름이 낭도지. 낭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laughs> 금오산하고 금산하고 틀리지. 아, 이 형님 막 막걸리 한 잔 들어가니까 막 주소를 바꾸고 난리네.
금오산, 금오산. 예?
금오산은 어디?
금오산 하동이지.
금오산은 구미지.
아니, 그거 말고 하동의 금오산.
남해.
아, 정말요?
어.
있구나. 나도 구미인 그 아동에도.
하동에 금오산 있어요.
아니, 우리나라 지도를 몰라요?
아니 그 금오산 하면
명산이 아니니까.
그 명산인데?
네?
남해 그
산림청 명산이에요?
하동의 산림청?
아니, 명산은 아니고
아니, 경상남도 이제 명산입니다.
그 모를 수도 있죠.
<laughs> 그 남해 대교 있는 데 있잖아요.
금오산은 명산이니까
예, 거기 있어요.
예,
구미 금오산은.
그러니까.
거기는 많이 가죠.
아, 금오산은 100대 명산에 들어가고, 그건, 예.
그 100대 명산은 아는데 숨은 명산들은 잘 몰라요.
금오산 정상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예?
금오산 정상 이름이? 갑자기 질문이 모르지? <laughs> 초성은 히읗으로 갑니다. 히읗.
해,
히읗, 히읗.
해,
히읗, 이응입니다. <laughs>
해월,
막 맞추려고 하는데 틀렸습니다.
아, 해월,
아, 한자가 틀렸어요. 앞자가 틀렸어요.
앞에 히, 예, 아우, 현?
맞습니다. 현월봉이죠.
현월봉.
아, 그래.
아, 헷갈려. <laughs>
갔는데도 모르겠다.
아, 금오산을 그 모르면 안 되지.
금오산을 갔는데.
야, 산악인이 그 정도는 전문가 알아야지.
몰라? 몇 번이나 갔습니까? 두 번이나 갔습니까?
알면서도 알아 맞춘가 보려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 현월봉 모르는 사람 있겠어요?
아, 너무 막 헷갈리네.
현월봉 알았어요, 이번에? 진짜 몰랐어요?
막걸리 안 먹었으면 맞췄는데. <laughs> 막걸리를 먹는 바람에 못 맞췄다.
그렇죠. 현월봉이잖아, 현월봉. 그게. 아따, 금오산 옛날에 참 많이 갔네. 아이고. 그 친구들하고도 많이 가고, 막. 금오산 정말 멋지잖아. 요쪽에 가면 뭐 남자가 있잖아. 쭉 내려오면 쭉 이렇게. 아. 여기는 여수의 낭도라는 섬이고, 낭도 제1포차라는 섬입니다. 이 산에 다니는 친구들하고 오늘 왔어요. 그 주나라 회장님도 오셨고, 오늘 우리 그 간첩님이라고 오랜 지인도 왔습니다.
간첩.
간첩. 얼마나 멋집니까? 스파이. <laughs> 간첩처럼 산을 잘 타고 싶답니다. 이제 무장공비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무장공비. 아, 옛날에 그 무장공비 무섭잖아.
이,
아니, 회장님 좀 많이 드시죠?
아니, 이거 이제, 둘이 한잔 하면 딱 맞.
아니, 나는 엄마 이거 저 월사님
아니, 이거 <laughs>
저도
한 잔만 더 하세요.
아니, 우리. <laughs>
아니 조금만.
월사님 한잔 하세요. 괜찮아. 조금만 드려요.
나머지 우리,
우리 예감님도 한잔 드리고.
아니, 안 드신대. 아까 내가 이야기했는데 안 드신다더라고.
아니, 아, 이제 없어요.
아, 이러면 또 안 되잖아.
시키는 거야, 이 사람이. 양심이 있지.
<laughs> 그 시간이 몇인데?
이거 왔는데 그러면 안 되지, 사람이.
아, 여기 있는 거나 좀 먹고 가라 그래.
몸이.
이거 좀 없나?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응.
에따, 야심.
사람 양심이.
한 잔만, 한 잔만 먹으면 되지.
그러면 막걸리 하나 더 시키든가.
그래, 한 잔만 마셔, 한 잔만 마셔.
컵이 없네.
그건 말이 안
나발을 불어야 되네.
이거
되지.
별로?
예, 사장님 컵도 안 준다.
2시 50분인데.
2시 50분이요? 아.
2시 가야지. 먹고.
아니, 그때 드실 거야?
예, 그래요.
저 언니 거야.
가면 괜찮겠네. 주이소.
그래, 아니야, 마셔, 그냥.
괜찮아요? 줄게 하겠어요?
예. 하나 더 시킬까?
도토리 묵 숨어 있다 이 안에.
왜 늦게 오셨어요? 우리 뒤에 따라왔는데.
뒤로 산으로 넘어왔어요. 산 넘어,
아,
산 넘었어요?
산 넘어, 산 넘어서 가보자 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막 하나 더 시켜.
막걸리 하나 더 하실래요?
하나만 더 시게. 아.
가서 맥주 마십시다. 술 안 드셔? 그럼 됐네. 계산 끝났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가 안 되겠더라고.
이게 얼마, 이거 얼마인지 모르잖아. 총 얼마야 알지?
32,000원. 2만원, 12,000원 됐어. <laughs>
짜네.
싸네.
아, 근데 왜 거리 안 돌았나?
돌았다니까. 아, 아가씨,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
어머, 참말로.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서빙 와서 자주 하세요.
네, 나중에 또 오시오.
예. 그 세상이 아름다운 거예요.
네. 네, 아유, 저 잘 가세요.
다음에 어찌라고? 다음에 어찌라고?
다음에 또 오시라고.
아, 또 오시라고.
다 또 오시라고.
아, 예, 오늘 고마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예. 아이고, 저 서빙하는 아가씨가 너무나 오늘 아름다워가지고. 아, 이거는 낭도 제일 포차라고 합니다. 낭도 제일 포차. 음식도 맛있고 괜찮네요. 가격도 싸고.